우리는 공부를 못해가 애니메이션 제목이야? 이거 무슨 내용이에요? 약간 비관하는 거야? 아, 우리는 공부를 못해. 야, 우리 하지 말자. <laughs> 우리 때려치자. 우리는 공부를 못해. 아, 어떡해. 에? 진짜로? 카카오톡이 이렇게 바뀐다고? 친구 그러면은 카톡 보내고 싶으면 어떻게 찾아? 프사만 보고 찾아야 돼? 에이, 원래대로 보는 것도 있겠지?
선화선화.
카톡의 변화들 정말 달갑지 않아요. 기존 카톡이 딱 좋은데 카톡 그것도 바뀌었더라. 카톡 치고 있는지 안 치고 있는지 그 점점점 뜨는 것도 어느 날 갑자기 생겼어. 갑자기 그 점점점 생겨가지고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좀 애매해 그거. 그 점점점 있으면은 내가 막 말을 막 치고 있다가 상대가 점점점이 보이면은 어, 제가 할 말이 있구나 하고 지워. 근데 상대도 내 점점점을 보고 지운 거야. 그래서 분명 둘 다 점점점 떴다가 싹 빠져. 그러고 <laughs> 대화가 안 이어져. 실시간 대화를 하는 듯 하면서도 좋은 거 반, 안 좋은 거 반이거든요. 그래도 얘가 이제 뭘 치고 있구나를 알 수 있어 좋기도 한데 부담스럽기도 하고. 근데 이건 확실히 좀 불온데? 자꾸 뭐가 생길 필요는 없는데 이탈이 많나? 요즘 젊은 친구들은 카톡을 안 쓰고 뭐 디엠을 한다 이래가지고 그거 유입을 시키려고 그러는 건가? 근데 뭘 해도 유입은 안 돼. 젊은 애들 어차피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친구들 많은 메신저를 쓸 수밖에 없고, 그냥 남아있는 노인들을 지켜야 되는데 <laughs> 노인들은 이런 거 싫어한다고. 나도 이거 싫어. 이거 뭐야 이게. 프사 이렇게 해놓으면은 누군 줄 알아? 어떻게 알아?
어르신.
카톡은 그냥 완전 메신저라 가지고 이걸로 막 뭔가 일상을 알고 그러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올리는 사람도 잘 없지 않나요? 난 카톡 프사 안 바꾼 지 한 십 년 된 것 같아. 초기에는 좀 몇 번 바꿨는데.
그냥 카카오 스토리랑 다를 것도 없어 보임.
그러게 그냥 카카오 스토리네. 카카오 스토리 약간 억울할 수도 있겠다. 인스타 스토리보다 카스가 더 먼저 했는데 인스타 스토리만 하고 사람들 <laughs> 카카오 스토리 안 하고 좀 되게 배 아프고 그러지 않을까? 다 싫, 다 싫어하네. <laughs> 지인 애들 사진까지 외워서. 그러니까 내, 내 친구들도 이제 본인 프로필 사진이 애기 프로필 사진인 애들 많아가지고 카톡은 좀 나를 표현하기에는 쉽지 않은 공간인 것 같아요.
있는데 제 일사는
왜냐면 알게 되는 사람이 그냥 친구들도 있지만 직장 동료도 있고 뭐 선생님도 있고 나댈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은데 거기다가 <laughs> 막 나를 표현하기가 쉽지 않음. 이 차원 일본 애니 만화 대사 빙고. 어, 오타쿠 아니라서 이런 건 좀 모르는데. 살아라 그대는 아름답다 이거 원령공주. 넌 이미 죽어있다. 오마야 뭐 신데이루 이거 그 북두의 권. 험티 덤티 난 너의 모든 것을 부정한다. 이건 모르겠다. 이건 뭐예요? 날 <laughs> 거역하는 놈은 부모라도 죽인다. 얘 누구야?
한마유지로인가? 미친놈 아니야? 여포인가? 누구죠? 얘 누구예요? 쿠로바스? 아카이? 누구야? 지존파? <laughs> 누군지 모르겠다. 아, 쿠로코의 농구예요? 아니, 농구하는 놈이 인성이 그따구야? 아니, 뭐 싸우는 애도 아니고 갑자기 부모님을 <laughs> 죽인다고. 아니, 미친놈이 있네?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이거 그거 짱구의 그 헌터랜드인가? 아, 힌더랜드? 훈수랜드? 훈이랜드? 뭐, 뭐하친 히읗 들어가는 무슨 랜드인데? 아무튼 거기 나오는 그 이인조 발레 하시는 분들. 너무 강한 말은 쓰지마. 약해 보인다고. 이거 블리치. 누가 한 말인지 몰라요. 이거 뭐 짤 같은 걸로 본 것 같아. 내 인생의 반을 줄 테니까 네 인생 반을 줘. 이거 강연금. 프로포즈 대사죠. 취미로 히어로라고 있는 사람이다. 이거 원펀맨. 난 너와 만나기 위해 태어난 걸지도 몰라. 이거 모르겠다. 방문 판매? 보험 설계. 어흑. 이거는 그거. 사이키 쿠스오. 어, 사이키 쿠스오의 하루인가? 거기에서 그 인기 많은 여자애 있어요. 걔 만나면은 상대들이 하는 말 그거 맞죠? 어흑. 그 다음에 뱅. 이거는 빅뱅. 나와 계약해서 마법소녀가 되어줘. 마법소녀 쿠쿠쿠. 완성도 높은데 어이. 완성의 세계. 이상을 안고 익사해라. 잠수의 하루. 제군 나는 전쟁이 좋다. 신의 전쟁. 그는 신이야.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은 잔혹하다. 그리고 무척 아름다워. 이거 진격건가? 지금 모르는 사람들은 <laughs> 내가 다 알고 있다 생각할 수도 있어. 어? 선바 진짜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분명히 있겠죠? 인간 러브. 소녀시대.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낙원이란 있을 수 없는 거야. 베르세르크. 용서해라 사스케. 이게 마지막이다. 이거 나루토. 저는 어디까지나 집사니까요. 이거 프린세스 메이커. 엄마는 아빠가 지켜줄게. 짱구는 못 말려. 난 인간 영혼의 찬란함을 보고 싶다. 카드캡터 체리. 물론 난 천재니까. 아, 이거는 어디서 봤는데? 코난인가? 아닌데? 뭐지? 아, 이거 뭐지? 아, 나, 아, 뭐지? 아, 이거, 이거 나 본 건데? 난 천재니까. 누구였지? 아, 슬램덩크. 아! 아, 이거를 강백호구나. 아, 나 자꾸 천재라고 해가지고 자꾸 막 데스노트 이쪽이 떠올랐어. 아, 이거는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거 모르면 안 되거든요. 너무 수치스럽네. 아, 슬램덩크 대사 이거를 몰라? 아, 너무 수치스럽네. 아, 이거 좀 데미지가 있다. 계획대로야. 이거는 저거죠? 데스노트 맞나? 계획대로 야까지인가? 계획대로 아닌가? 그 라이토 또 개 사악하게 웃으면서 계획대로. <laughs> 아니, 누가 봐도 악당인데, 아, 참 라이토 인기 많은 거 참 열받아요. 그냥 잘생겨서 좋아 이것도 아니고 라이토의 그 사상에 동조하는 사람이 많다는 게 참 무섭고 마음에 안 들어. 나는 인간을 그만두겠다. 조조 아니야? 조조의 기묘한 묘험? 옥상에서 원찬스 다이빙. 옥상에서 다이빙해도 학교 선생님에게 혼나지 않을까? 나는 세계를 부수고 세계를 창조한다. 시바의 모험. L 푸사이 콩구루. 슈타인즈 게이트죠. 사랑해줘서 고마워. 이거 원피스인가? 에이스 죽을 때 그건가? 어때? 좋은 미래지? 라라의 미래일기. 학생을 지키는 건 교사의 당연한 의무입니다. 마포 고등학교가 아닙니다. 미래에서 기다릴게. 어? 나 이거 봤어. 시간을 달리는 소녀 그건가? 그 맞추기 하다가 봤었거든요. 시달소 맞아요? 어. 너를 만난 봄이 온다. 네가 없는 봄이 온다. 봄봄봄. 이 세상의 모든 불이익은 본인의 능력 부족. <laughs> 굉장히 엄청난 말을 하는 녀석이 있네. 이거 누구예요? 이거 <laughs> 누구야 이거? <laughs> 엄청난 말을 하는 녀석이 있네. 너 라이토지 너. 어? 라이토인데 딴 데 갔지 너. 카네키? 아, 도쿄구울이에요? 아. <laughs> 아, 도쿄구울이면 약간 이런 대사 나올 법해. 우리들은 혈액이다. 피의 랩소디. 코무기 거기 있느냐. 이거 헌터헌터 개미왕이랑 같이 장기 두는 그거죠. 그렇게 주눅줄, 주눅들 정도로 내가 사랑스러우냐? 미친 사람의 일기. 나 강림. 강림천사. 거짓말이야. 지오디. 어, Secret makes a woman woman. Sister Act. 싫을 땐 말이야. 도망쳐도 된다고. 도망친 곳에 낙원 없는데? 도망자 야마다.
스름을 못 맞춰 부끄러워하세요.
쓰름이 어딨어? 이거 우소다? 우소다야 이거? 네 인생을 왜곡할 권리를 나에게 줘. 나무위키. 마음을 불태워라. 고깃집. 그대를 꽃으로 파묻기 위해 난 여기 나는 태어났노라. 무궁화 우리나라 꽃. 목숨은 두 번째야. 첫 번째는 인생이다. 인생의 회전목마. 물의 약인 순애야. 이거 주술회전. 저 신경 쓰여요. 수능 시험 보는데 앞자리에 애가 자꾸 발을 끌고 있다. 군침 도는데 이거? 이거 뽀롱뽀롱 뽀로로. 자, 더 다 알죠? 제가 이 정도로 조예가 깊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함부로 뭐 애니메이션 얘기 꺼내시면 안 돼요. 제가 이 정도기 때문에 다 올빙고 때렸잖아. 저예요. 오타쿠 아니라서 이런 건 좀 모르는데. 애니빙고. 아, 빈 공간에 본인이 좋아하는 애니를 적어주세요. 드래곤볼. 자, 원피스 봤고, 나루토 봤고, 근데 블리치를 안 봤어요. 귀멸의 칼날 봤고, 지박소년 하나코군 안 봤고, 원펀맨 봤고, 강청을 봤고, 다이아몬드 에이스 안 봤고, 코드기어스 안 봤고, 에반게리온 봤고, 나히야 안 봤고, 하이큐 안 봤고, 산호거 안 봤고, 암교는 봤어. 양래는 애니메이션으로 일부만 봤어요. 데스노트 봤고, 스하우 안 봤고, 노노 안 봤고, 진거, 진거 봤어. 어, 진거 봤고, 페테, 페테 한, 한 삼 권까지 봤었나? 앞에만 조금 보다가 말아가지고 이건 안 봤어요. 이거 마마마 이거 안 봤고요. 에콜 안 봤고요. 제사 안 봤고요. 어마금 안 봤고요. 어과초 안 봤고요. 옆자괴 안 봤고요. K 안 봤고요. 빙과 안 봤고요. 해시 안 봤고요. 혈전 안 봤고요. 오사 안 봤고요. 프리 안 봤고요. 하고십 안 봤고요. 타로 안 봤고요. 모시 안 봤고요. 흑 안 봤고요. 중사하 안 봤고요. 나우 안 봤고요. 아, 오랜만에 본 거 나왔다.
진거의 반대말은
태왕 봤다. 테니스의 왕자 이거 개재밌음. 또 보고 싶다. 오랜만에 보면 개재밌을 것 같아. 지금 다시 보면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이거 오랜만에 다시 보고 싶네. 세연 안 봤고요. 월순노 안 봤고요. 나업거, 아 이건 좀 봤다. 이거 덕양소님이 진짜 재밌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기 넷플릭스인가 어디 또 있더라고요. 이거 그거 맞죠? 그 시간 다시 되돌아가가지고 가는 거. 근데 이, 진짜 재밌다고 추천해 주셨는데 한 이 화 정도 보다가 <laughs> 말았어. 아 너무 추천을 엄청 잘해주셨는데 아 끝까지 못 보겠더라고요. 유온아 안 봤고요. 카보비는 아, 이거 다 본 것 같은데 카보비도 근데 조금 보다 만 것 같다. 안 봤고, 오부신 안 봤고요. 역의 파플 업악영환 이거 처음 봐요. 어, 안 봤고요. 던만추안 이거 안 봤고요. 청의액 안 봤고요. 도울 봤었어. 도울 옛날에 봤는데 기억은 안 나요. 근데 뭔가 되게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
조직 민족은.
리제시 안 봤고요. 마사 안 봤고요. 일 안 봤고요. 아 이샤는 봤지. 이샤는 어릴 때, 아 근데 이거 정주행을 한 게 아니라 봤다고 하기가 좀 그래. 그냥 이렇게 파편적으로 봤어. 그냥 티비 틀었는데 이샤 하고 있어. 그러면 어 보자. 그냥 내용이 막 안 이어져도 그냥 보는 거야. 오로 안 봤고요. 소트인 안 봤고요. 보라 안 봤고요. 영러잘 안 봤고요. 진여 안 봤고요. 명코, 명코는 많이 봤지. 명코는 얼, 어릴 때도 많이 보고, 근데 못 따라가요. 제가 제가 시청하는 것보다 나오는 게 너무 <laughs> 많아가지고 따라가지 못했어. 그리고 끝까지 따라가더라도 내가 원하는 결말이 나오지 않았다는 걸 알기에 그 정상으로 가기가 힘들어. 나는 빨리 이제 좀 코난이 검은 조직 좀 일망타진하고 약 먹고 다시 되돌아가서 미란이랑 사실 내가 코난이었어 하면서 뭐? 뭐 이런 걸 보고 싶은데 그런 거가 안 나온다는 걸 아직 아니까 손이 안 가. 명코 아직 보려면 좀 먼 것 같습니다. 카루 안 봤고요. 러브 안 봤고요.
순돌이 긁으려고 하신 거면 성공입니다.
학생 안 봤고요. 이계복 안 봤고요. 일개죄, 일개죄도 아, 안 봤고요. 어, 슈게는 봤지. 슈게는 게임으로 다 봤죠. 모일 안 봤고요. 헌, 헌터. 야, 얘는, 헌터는 이거는 진짜 강추. 너무 재밌고. 사카다 봤어요, 이거. 이거 재밌어. 애니로 봤어요. 만화책으로 안 보고 애니로 본 게 흔치 않거든요. 이거랑 양내 이것만 애니로 봤는데 이거 재밌어. 너닷 안 봤고요. 종라 안 봤고요. 카리, 카리 재밌지. 카리 어릴 때 이것도 약간 이샤처럼 투니버스에서 틀어주면은 단편적으로 그냥 이어주지 않아도 보는 거.
근데 검은 조직은 뭐 하는 놈들이에요? 나쁜 놈들이라는데 범죄는 모르겠고 맨날 떠난다고 지들끼리 싸우던데.
걔네 약간 제가 봤을 때는 검은 조직 그 명코 나오는 애들 말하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코스프레 동호회예요. 걔네 보면은 놀이공원에 가서 롤러코스터 타는데도 모자 페도라 이만한 거 쓰고 검은색 코트 이따만한 거 입고 <laughs> 지나다니는 거 보면은 뭐 코스프레 하러 온 사람처럼 그냥 사진 찍어주세요 약간 이러고 싶은 느낌이라 가지고 제가 봤을 땐 걔네 코스프레 동호회. 은혼 봤어. 어, 은혼 봤고, 건여우 안 봤고요. 포도 안 봤고요. 어, 사쿠제 이것도 저거 애니메이션으로 봤다. 이것도.
이거 재밌어.
어쩐지 석호의 검은 조직 같 보이더라.
아, 그 사람들이 진짜 일원이세요. 검은 조직 이런 분들이세요. 오마상 안 봤고요. 기수 봤어. 기수 재밌어요. 바카몬 안 봤고요. 살천은 이거 게임으로 했는데 이거 애니도 있는 거야? 애니랑 게임이랑 내용 똑같나? 이거 되게 옛날에 했었는데 살천. 그꽃 우아 안 봤고요. 일세 안 봤고요. 불소 안 봤고요. 마기 안 봤고요. 쿠농 안 봤고요. 도로 안 봤고요. 바에 안 봤고요. 빨백 안 봤고요. 문수독 안 봤고요. 작샤 안 봤고요. 아마 안 봤고요. 헤라 안 봤고요. 아이카츠 안 봤고요. 최부가죽 안 봤고요. 청리을지 안 봤고요. 우, 우를 안 봤고요. 우리는 공부를 못해가. 근데 우리는 공부를 못해가 애니메이션 제목이야? 이거 무슨 내용이에요? 약간 비관하는 거야? 아, 우리는 공부를 못해. 야, 우리 하지 말자. <laughs> 우리 때려치자. 우리는 공부를 못해. 아, 어떡해. 모여가지고 막 비관하고 그러는 건가? 아, 연애하는 거예요? 이거 공부랑 뭐 연관이 있는 건가? 아, 공부 못하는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스터디 그룹 만들어서 연애하는 건가? 야, 우리 공부도 못하는데 연애나 할래? 이런 식으로 가는 건가? 단파는 애니는 안 봤지만 게임을 재밌게 했죠. 오부 안 봤고요. 전슬대 안 봤고요. 격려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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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봤고요. 아, 근데 드래곤볼이 없네. 와, 오타쿠 진짜 많이 봤어. 아, 카게구루이 나 봤다. 그거죠? 도박하는 애들. 학교 공인 도박부였나? 막 그런 거 운영하면서 막 애들 뭐, 뭐 가축이니 뭐 해가지고 막 목줄 채우고 다니고. <laughs> 아, 너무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하죠? 너무 창피해. <laughs> 옛날에 그 덕양선님 오셔가지고 그 오란고교 그거 얘기 설명해줄 때 너무 창피했는데. <laughs> 아, 너무 창피해 진짜. 어우, 창피해. 로블록스 리뷰 모음. 제가 천오백 원을 날렸어요. 정확히는 사기 먹었어요. 제가 한 게임은 보육원 이야기 이예요. 제가 죽어서 천오백 원을 결제했는데 부활은 안 하고 바로 로비로 갔어요. 죽어서 살려고 돈을 냈는데 죽었어요. 이건 아니지 않나요? 전 분명 시간 제한 안에 돈을 냈는데 승인 완료만 뜨고 돈을 날렸어요. 천오백이면 다이소 가서 과자 큰 것은 한 개나 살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돈을 냈는데 아무것도 반응이 없어요. 해결해주세요. 저는 스-, 승인 완료가 된 것을 보았고요. 결제된 것도 보았습니다. 이거 어떻할 거예요? 나이가 나 만 십사 세 이상이라니까? 아니, 지 혼자 얼굴 인식해놓고 구 세라고 인식돼서 이천십오 년생으로 바뀌었다고. 아, 이거는 동안인가? 아니면 진짜 구 세인가? 로블 집가. 로블 평점 일 점 준 이유. 일. 십구 금 게임 제작자를 이벤트에 참여시키는 게 맞는 거임? 이. 검열. 이응이응, 느느 등 숫자도 치면 검열. 스봉방. 삼. 핑 메모리 핑이 혼자 염병하고 자빠짐. 그리고 튕김. 어? 사. 로벅스 가격! 낮춰! 오. 선생님 이벤트 진도가 너무 빠르다고. 육. 핵, 에임핵, 플라잉 핵, 벽돌 핵, 가 족같고 프랑스어로 스발롬 뜻 잘생김. 칠. 욕하지마! 네가 제일 많이 했어! 제목부터 욕 써놓고. 팔. 걍 싫어요. 음? 구. 티배깅, 비매너, 지실한 것은 다 하고 다니는 이상한 놈들이. 십. 게임 패스가 비싸!
가격 좀 낮춰! 나처럼 어리고, 응? 귀여운, 응? 애들과 같이 못 사는 애들은 솔직히 한 번만, 무료 한 번만. 히유유. 십이. 국적 마음대로 바꾸지 마! 십삼. 브룩헤이븐을 돌려내. 내가 거기다가 게임 패스랑 패스는 다 샀는데 브룩헤이븐 들어가려고 하니까 없어짐. 로벅스 환불도 안 됐음. 진짜 어이없음. 티엠아이. 난 여기다 몇백 쏟아부음. 심각성을 좀 느껴라. 제작자님 제발 좀 그치세요. 브레인 옷 훔치기 나갔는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없어졌어요. 그건 훔치는 게임은 맞지만 이건 너무 심하네요. <laughs> 이런 감성이라 가지고 그 게임 그런 거였구나. 그거 하나하나가 소중한 자산이었는데 훔치러 가는 거였구나. <laughs> 훔치는 게임은 맞지만 훔치는 건 너무 심하다. 그럴 수 있죠. 어떤 분들이 이게 레고랑 마크 짭이라고 하시는데 로블록스는 이천육 년 출시고요. 마크는 베타가 이천구 출시고요. 레고는 천구백사십구 출시지만 레고 가지고 이런 것들은 못 만들어요. 제발 모르면 가만히 있으세요. 모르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모르면서 짭짭거리는 건 부끄러운 거예요. 제발 알고 말하세요. 짭이라고 말할 거면 근거를 제시하든가. 아, 그래? 로블록스가 더 먼저예요? 마크보다? 난 로블록스가 나중인 줄 알았는데 나도. 근데 로블록스의 맵 관리랑 로블록스 게임 관리랑 따로따로 아닌가? 여기다가 써도 이 잼민이들의 그 불만 사항이 닿을 곳이 아닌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